이번 거 괜찮았죠?
네.
<laughs>
좀 하셨나 본데? <laughs> 이거 웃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할게요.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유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좀 집에서도 약간 이렇게 좀 해보시고 했어요?
네, 거울 보면서 네, 임팩트 자세 연습.
네. 네, 네. 오, 네.
네.
이제는 몸이 조금 기억한 것 같은데요?
네.
워밍업 한번 과연 정말 되시는지.
네.
요, 좋은데요?
<laughs>
네, 오, 좋아요. 좀 하셨나 본데?
네, 조금, 네.
네.
<laughs>
오케이. 그럼 이제 우리가 임팩 포지션은 어느 정도 많이 좋아지신 것 같으니까 이제 그 다음 이제 진도를 나갈 건데, 이제 저희가 임팩 다음에 나오는 동작이 뭐죠?
네. 네. 팔로우 스루.
팔로스루죠.
네.
네. 프로들 스윙을 봤을 때, 네, 이렇게 딱 보면은 이 자세를 제일 많이 하고 싶어 하세요.
네. 아. 네.
이 자세를. 근데 이제 우리 용준 씨도 처음에 뵀을 때 약간 이렇게 약간 치킨이 됐었잖아요.
치키닝.
근데 이제 그거를 임팩트 포지션을 만들다 보니까 여기가 많이 좋아졌다고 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그거를 좀 더 보충해서 이 팔로스루를 이게 어떻게 만들어진 거를 이제 저희가 오늘 좀 할 건데, 그 팔로스루가 잘 안 나와서 이제 그러면 어떻게 그 팔로스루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시느냐 반대로 물어보면은 여기서 감으려고 노력을 한다.
아. 네. 어.
근데 제가 백스윙 top에서 임팩트까지 걸리는 시간이 얼마나 걸린다고 했죠?
0, 0.
한 0.5초 정도 걸리거든요.
0.3초. 네.
결국에는 1초도 안 걸리는 시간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1초도 안 걸리는 시간까지 백스윙 top에서 임팩트까지 1초도 안 걸리는데 이 다음 동작은 그럼 더 빨라질 거 아니에요.
네.
왜냐면 지금 과속을 하고 있는데, 그죠?
네.
이건 구독자분들도 많이 이제 알고 계셔야 되는데, 이거를 절대로 여기서 감으려면 이미 늦었다.
네. 네.
심지어는 임팩트 감으려고 하는 것도 늦었다.
네.
그러니까 어디서 또 감느냐? 다운스윙 시작할 때부터 내 손은 예, 이렇게 감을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가면서. 아.
그러니까 제 팔뚝을 보시면은 쉽게 말하면은 기준을 이렇게 했을 때 왼손을 한번 잡아보세요.
네.
왼손. 여기서 왼쪽으로 이렇게 돌려보세요.
왼쪽.
예. 이렇게 하시면 이쪽으로 회전을 하잖아요.
네.
뭐가 회전하냐면 내 손목만 회전하는 게 아니라 팔 전체가 회전을 해요. 저희가 이거를 외회전을 한다.
외회전. 네.
외회전.
네.
안쪽으로 돌면은 내회전을 한다.
내회전.
예.
네.
내 팔뚝은 다운스윙을 할 때 외회전을 해야 된다. 예, 외회전을 해야 된다.
외회전을 해야 돼요.
외회전을 시킨다 생각하고, 예.
네.
한번 해보실게요. 훅이 처음에 나오실 수 있어요.
네.
근데 그거 신경 쓰지 마시고 10, 10시 방향 외회전. 좋아요.
요번에는 어떻게 치시냐면요, 여기서 그냥 느낌에 탁 이렇게 끊어 치시는데 팔꿈치를 한번 이렇게 확 돌려보세요.
네.
팔뚝 완전 돌린 상태에서 여기서 딱 이렇게 멈춰보세요.
네.
멈추고 난 후에 클럽의 모양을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네.
완전히 이렇게 닫혀있다.
닫혀있다.
닫혀있다. 그렇게, 그 정도로.
네. 네.
네, 한번 해보실게요. 확 감으세요. 오, 용준 씨 그 왼쪽 그립이 아직도 좀 보이거든요.
네.
근데 여기 보시면 얘는 그립이 손가락이 보여요.
아.
손가락.
아.
그 정도로 빨리 감으셔야 돼요.
아, 더 감아야 되네요.
예. 빨리, 먼저, 먼저.
빨리 먼저. 네.
예. 빨리라고 하면 사람들이 또 약간 속도를 내려고 세게 치려고 하니까 그게 아니라 먼저.
네. 먼저.
네, 먼저. 예. 임팩 포지션 만들어 볼게요. 임팩 포지션. 예. 여기서 이제 외회전을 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이제 우측 엉덩이 조금 따라오시고, 그렇죠. 일자 돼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럼 이게 원래는 이렇게 딱 여기 왔을 때 어깨선부터 클럽 페이스 끝까지, 예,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으면은 뭐 벤호건처럼, 예, 벤호건처럼 이렇게 팔로스루를 하실 수 있는 거죠.
어. 아. 네, 배로건. 네. 어.
네, 그죠. 근데 치킨 윙이 많이 되시는 분들은요, 왼손이 오른손 항상 위에 있어요. 이렇게.
아.
그게 아니라 왼손이 오른손 밑으로.
밑에 있어야 돼요. 밑으로. 아, 네.
네.
왼손이 위에 있으면 안 되고 밑에 가게끔 돌려서 해야 돼.
그렇죠. 네, 네. 외회전.
네.
네. 쳐보실게요.
외회전.
외회전. 왼쪽 팔은 외회전. 좋아요. 제가 선을 그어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네.
근데 여기서 만약에 제일 좋은 거는 저희가 이제 제일 좋다기보다는 이런 모양이 나오면은 이제 좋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냥 이제 여기서 이 모양 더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필요하냐면은, 제가 말하는 머리 헤드 로테이션을 하라고 말씀드리면은 저희가 이제 방향을 전환해요.
네. 일자가 되면. 네.
그냥 걷다가 정말 머리를 돌리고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네.
가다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몸을 이렇게 틀고 가지는 않거든요. 맞죠?
<laughs> 네.
그 원리 똑같이 나는 어차피 이 스윙의 진행 방향을 왼쪽으로 할 거니까 머리를 같이 이렇게 돌려는 의지를 보이면은 내 가슴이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로테이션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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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죠? 내가 여기서 딱 회전을 멈춰버리면은 말 그대로 그냥 막아버리는 거잖아요.
네. 네.
출구를.
네.
그게 아니라 이렇게 자연스럽게 로테이션이 됩니다.
돌려야 된다. 네.
좋습니다. 네, 쳐보세요. 네. 왼쪽 팔뚝 많이, 시선도 그렇죠. 네. 와우, 좋아요.
이번 거 괜찮았죠?
네.
<laughs>
아, 여기서 중요한 거 또 팁 하나 드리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보면은, 아, 백스윙 될 때는 이게 여성들 같은 경우는 그 파운데이션이 여기 묻어야 됩니다.
네. 네.
묻어야 되나요?
네.
치고 나서 묻어야 되나요? 묻으면 안 돼요.
묻으면 안 돼요. 아.
묻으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아.
원래는 백스윙 때도 턱과 이 어깨 간격이 어느 정도 있으셔야 되고.
치고 나서 또 이렇게 치면 안 되고, 네.
아, 이게 붙으면 안 되네요.
그냥 이렇게 도시면은
음.
파운데이션이 턱에, 그러니까 이 어깨에 묻을 일이 없거든요.
아, 네네.
이해되시죠? 네. 힘 열고 감으세요. 와우, 지금 좋은 것 같은데요? 보세요.
아, 네.
이렇게 툭 쳐도 가잖아요. 그죠?
반스윙만 했는데도 가네요.
아니, 반스윙 아니에요. 네.
반스윙 아니에요?
보세요.
툭 쳤는데.
다 갔잖아요.
아, 그러네요.
네. 사람들은 이 힘의 전달할 때 마치 힘을 주고 얘를 팍 쳐야지만 이 전달이 될 거라 생각하는데, 솔직히는 이렇게 쳐도 전달되거든요.
아, 네.
이렇게 힘 빼고. 네. 그리고 골프채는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이 채가, 이 샤프트가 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잘 활용하시면 그냥 내가 힘을 안 들고도 그냥 탁, 탁 이렇게 때려주면 맞죠.
채찍처럼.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오늘 이 다음 단계, 이 임팩트 다음 단계를 지금 이 말씀드리는 거는, 결과는 이 좋은 임팩트가 나오면은 팔로스루도 좋은 팔로스루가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사람들은 좋은 팔로스루만 생각한다는 거죠.
네. 아, 좋은 과정이 있어야지 좋게 나가니까.
그럼요. 예.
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그 좋은 임팩트를 나오기 위해서 백스윙을 했던 거고, 좋은 임팩트가 나오면은 이 과정들은 더 좋게 나온다는 거죠.
음, 자동으로. 네.
이해되시죠?
네.
네, 쳐보세요. 오! 그거 봐요.
네.
지금 결국에는 그 윤 씨가 손에 더 집중을 하니까 잘 되잖아요.
네.
네. 이해되시죠?
띄우고 낮게 깔리고. 아, 그게 손목이네요, 다 이게.
그럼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만약에 열려 맞고 닫혀 맞는 것도 이걸로 조절하신 거죠.
음.
이렇게.
아, 네.
이해되시죠? 해보실게요. 네. 이제 그 정리할 시간이 됐으니까, 이제 중요한 거는요, 그 임팩 포지션 만들기 할 때 동작에서 하나 더 그냥 추가한 것 뿐이에요.
네. 네.
뭘 추가해요? 외회전.
외회전.
네.
과도한 외회전.
네. 또 과도한 외회전을 하는데 잘 안 되면은 머리 로테이션.
머리를, 네.
네.
<laughs> 다시 할게요.
이거 웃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네?
<laughs>
힘 열고 외회전. 와우. 좋아요.
이번엔 제대로 갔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좋아요. 역시 오늘 그 뭐지? 제가 이 말씀드린 이 팔로우 스루에 대해서 어떤 좀 궁금한 게 좀 있어요?
일단 그 머리를 돌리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러면 머리는 공이 일단 맞고 같이 돌아가야 되는 거죠. 맞기 전에 돌리면 안 되죠.
맞기 전에 돌리려고 하셔도 돼요.
아, 그래도 돼요?
네.
아,
다운스윙을 할 때는 저희가 운동 진행 방향이 왼쪽으로 가시기 때문에 여기서 모든 게 힙 회전, 내 팔의 회전, 가슴 회전, 헤드의 회전 다 로테이션을 해야지만 여기 있던 힘이 다 자연스럽게 빠져나올 수 있다는 거거든요.
네. 네. 네.
아시겠죠?
네, 네.
연습장에서 혹시 또 연습하시게 되면은 기존에 그 저번 시간에 했던 것처럼 거울 보고서 많이 하시고, 그래서 손만 감는 게 아니라 맞고 같이 돈다.
네. 네. 같이 돈다. 아,
그렇게 연습 한번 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고, 아무튼 뭐 저희가 팔로우 스루는 다음에 복습은 또 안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연습을 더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그래야 또 실망 안 하니까.
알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어요.
네.
네, 네. 그래도 뭐 스윙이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죠?
네.
네. 오늘 클럽 페이스가 00이 많이 나와서 기분이 좋은데요.
아, 그래요?
네.
오, 또 났었네?
네. <laughs> 네.
<laughs> 다이나믹 로프트. 네, 우리가 해야 될 건 다이나믹 로프트.
다이나믹 로프트. 네.
아시겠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잘하고 계세요.
네.
연습량만 늘리면 돼요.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네. 네.